트렁크까지 열리는 거예요? 트렁크는 아니잖아.
트렁크는 리모컨 열면 자동으로 열려요. 다 열리게끔 돼 있어요. 일로 와보세요. immobilizer인지 여기 이쪽 와보세요. 이쪽 여기. 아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여기를 보면은 야, 이걸 딱 켜잖아요. 저 속에 노랗게 차키 모양으로 떠야 돼.
예.
저게 immobilizer라는 거예요. 자동차 모양.
예.
열쇠 모양 있잖아요.
예.
저게 immobilizer예요. 이렇게 걸려요. 저게 있어야만 걸리는 거예요. 그냥 키는 안 걸려요. 야, 이거 걸렸죠? 야, 요 키도 걸을게요. 봐봐요. 봐, 저거 뜨죠?
예.
저게 떠야만 이 시동 걸려요. 뜨지 않으면 안 걸려요.
예. 근데 아니, 이거를 놔두고 요거를 밖에서 그냥 이걸로 돌렸다가 하면은 삑삑 소리 안 나냐고.
뜨지 않으면. 예. 삑삑 소리 안 나냐고요? 아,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, 그럼. 야, 그게 왜 삑삑 소리 냐? 야, 이거를 잊어먹었어요. 이거를. 삑삑 소리가 날 거예요.
예.
나면은 우선은 보험회사 불러면 문 열어줄 거 아니에요.
예.
열고서 이렇게 해놓고 그냥 5분 정도 있어요.
아.
그러면 시동 걸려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
예, 예.
그러면 나중에 리모컨만 또 맞춰줘도 돼요.
예.
예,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
리모컨은 5만 원이더라고.
그렇죠. 맞아요. 5만원 가요. 그러니까, 야, 이렇게 해서. 이렇게 해서 걸리는 거예요.
열린 상태에서는 그냥 되는데 잠긴 상태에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.
그렇죠. 그렇죠. 소리가 나니까. 소리가 나니까. 그래서 경보를 해제해 주는 거예요.
경보 해제하는 거는 저 삼성화재에다 연락하면 된다 이런 얘기네.
그 문 열어달라면 삼성화재에다 연락하면 열어주죠. 와서. 시동 걸렸잖아요. 그죠?
예.
시동 걸리고, 나, 이거는 리모컨을 이렇게.
예. 그럼 요건 이제 보조키니까 일단 놔두고.
예, 거기다 놔두고. 야, 문 열고 닫히고 다 되죠?
예.
예. 1600-1304입니다. 감사합니다.